올해 특례시로 승격한 용인시의 예산 규모가 사상 처음으로 3조 원을 넘어설 전망입니다. 시는 3조 2천억여 원 규모의 내년도 본 예산을 편성해 시의회에 제출했는데요. 민생경제 회복과 반도체 중심 도시 조성에 중점을 뒀습니다. 박희붕 기자가 보도합니다.
용인특례시가 내년 살림 규모로 3조 2,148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이는 올해 본예산보다 2,300억 원 가까이 늘어난 것으로 사상 처음 3조 원을 넘었습니다. 시는 민생경제 회복과 글로벌 반도체 중심 도시 조성, 그리고 교통망 구축 등에 중점을 두고 예산을 편성했다고 밝혔습니다. 가장 많은 예산이 투입되는 복지 분야에는 지난해보다 797억 원 증가한 1조 794억 원을 편성했고, 다음으로 교통·물류 분야에 4,252억 원이 투입됩니다. 중점 사업별로는 역동적 혁신성장 분야에 용인도시공사 자본금 출자 300억 원, 지역화폐인 용인와이페이 발행 지원 200억 원, 취약계층 공공일자리 사업 86억 원 등을 편성했습니다. 지역균형 발전과 친환경 인프라 구축 분야에는 도로 개설과 확포장 1,499억 원, 친환경차 보급 및 운행차 저공해화 554억 원, 고기 근린공원 조성 312억 원 등이 배정됐습니다. 시는 인플레이션 압박 등 국내외 경제 상황 불확실성에 대응하기 위해 재정의 적극적인 역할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내년 세입은 관내 상장 기업의 영업실적에 따른 지방소득세와 세외 수입 증가 등으로 3조 원을 넘어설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용인특례시의 내년 예산안은 시의회 정례회 심의를 거쳐 다음 달 16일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 Btv 뉴스 박희붕입니다.